안녕하세요, 뱌썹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순위 시리즈로 돌아왔는데요. 그 주제는 바로 푸른 눈의 푸른 용, 푸른 눈의 백룡입니다. 유희왕을 대표하면서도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물어보면은 유희왕은 몰라도 이건 안다는 전설의 그 카드 푸른 눈의 백룡인데요. 주인공 카드로 블랙 매지션하고 투탑을 이뤘다고는 하지만 태어날 때부터 근본적으로 레벨과 공격력에 심각한 편애를 받고 자란 이 카드에는 블랙 매지션만큼이나 지원카드가 수두룩한데요. 마법카드에 집중하여 지원카드가 많은 블랙 매지션 테마와는 달리 푸른 눈의 백룡은 높은 공격력답게 주로 몬스터 카드에 지원카드가 쏠려있으며 블랙 매지션과 달리 사람이 아니라서 그런지 대가리 개수만 조금 늘려줘도 새로운 카드가 되기 때문에 융합 몬스터에서 싱크로 그리고 엑시즈 몬스터까지 정말 다양하게 지원카드가 존재한답니다. 그 중에서는 이 카드처럼 당시 메타를 바꿀 만큼 큰 파장을 몰고 온 카드도 있지만 단지 관상용으로만 존재하는 카드도 분명히 있었죠. 그래서 오늘은 푸른 눈의 백룡 쓰잘데기 없는 카드 top five를 보려고 합니다. 아 물론 백 퍼센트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태클은 대환영입니다. 첫 번째는 푸른 눈의 카오스 드래곤입니다. 이름에서 보실 수 있듯이 푸른 눈의 카오스 의식 버전으로 일러스트만 봐도 기존의 빛 속성이었던 푸른 눈이 어둠 속성으로 변한 카드입니다. 이름만 보고도 어 하실만한 카드가 있죠. 바로 이 푸른 눈의 카오스 맥스 드래곤일 텐데요. 아무래도 맥스가 빠진 만큼 공격력과 효과가 하향되어 있는데요. 우선 효과부터 보실게요. 카오스 폼에 의해서 의식 소환되는 이 카드는 대상 지정 효과 내성을 가졌으며 효과 파괴 내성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푸른 눈의 백룡을 사용해서 의식 소환을 하면은 공격 선언 시 상대방 필드의 모든 몬스터의 표시 형식을 바꾸고 그 카드들은 모두 공수가 영이 되며 관통 데미지도 줄 수 있게 됩니다. 얼핏 봐서는 표시 형식도 바꾸고 공수 모두 영으로 만들어버리고 파괴 내성도 가진 카드가 왜 쓸 일이 없냐고 하실 수가 있겠지만 그 이유는 카오스 맥스 드래곤의 그림자 때문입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카오스 드래곤보다 높은 공격력의 카오스 드래곤이 가지고 있는 효과 파괴 내성은 그대로 가지고 있으며 관통 데미지를 주는 것 또한 동일하지만 무려 그 데미지가 두 배나 되는 엄청난 화력을 가지고 있는 이 카드의 존재는 카오스 드래곤을 밀어낼 수밖에 없게 만들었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표시 형식을 바꾸고 공수를 영으로 만들고 관통 데미지도 주는 흔하지 않은 효과가 아주 쓸모가 없다고는 할 수가 없고, 잘만 해서 카오스 드래곤과 카오스 맥스 드래곤이 함께 있으면은 상대방 입장에서는 최소 데미지가 만 천이라는 환장 파티가 벌어질 수도 있지만 의식 몬스터의 특성이면서도 장애물로도 작용하는 제물카드와 의식 마법이 패말림을 일으킬 수 있는 상황에서 같은 레벨 팔이라는 조건을 가진 푸른 눈의 카오스 맥스 드래곤이 선택받는 건 당연했죠. 카오스 맥스에서 힘 좀 뺀다는 의미로 만든 카드인 것 같은데 이럴 거면은 왜 맥스 드래곤을 먼저 내고 카오스 드래곤을 나중에 내는지 참 이해가 안 되네요. 두 번째는 신 푸른 눈의 백룡입니다. 카이바가 두 번째로 찢을 만한 푸른 눈 카드라고 해도 무방한 신 푸른 눈의 백룡은 극장판 시공을 초월한 우정에서 등장한 푸른 눈의 백룡이 흑화한 버전으로 기존의 신몬스터들과 동일하게 원본 카드인 푸른 눈의 백룡을 덱에서 제외했을 경우에만 특수 소환이 가능하며 이 카드를 포함한 신몬스터는 필드 위에 한 장만 존재 가능하며 다른 몬스터들은 공격 선언을 못하고 필드 마법이 없으면 이 카드는 파괴가 됩니다. 물론 attacker로서는 여타 푸른 눈 카드들처럼 훌륭하고 소환 조건도 푸른 눈 하나를 제외만 시켜버리면 되기 때문에 겉으로는 좋아 보일 수 있지만 사실 묘지 소생을 통한 압도적인 공격 전개를 바탕으로 하는 푸른 눈 테마의 전략과는 어긋나는 면이 있으며 오직 이 카드만 공격 가능하고 필드 마법 또한 채용해야 하기 때문에 여러가지로 많이 불편하게 만들었죠. 물론 범용적인 고레벨 필드 마법인 사황제의 능묘나 드래곤 전용 필드 마법인 용의 계곡을 이용해서 이 카드를 유지시키는 방법도 있지만 그렇게 하면서까지 내성 효과 하나 없는 이 카드를 위해서 나머지 몬스터 네 칸의 공격권을 희생시키기에는 답답한 면이 있었죠. 아니면은 스킬 드레인이라는 효과 무효화 카드로 필드 위에 유지시킬 수도 있지만 소환 조건이 조금 용이하다는 이유로 다른 푸른 눈 몬스터의 효과까지 무효화시키기에는 그럴 필요가 있나 싶은 카드이고 어떻게든 덱에 넣으려면 한 장 정도로 넣을 수 있겠지만 혹시라도 푸른 눈의 백룡 세 장이 이 카드보다 먼저 패에 잡혀버리면 환장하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푸른 눈 덱에서는 그렇게 선호되는 카드가 아니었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신테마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게 가장 큰 이유입니다. 세 번째는 푸른 눈의 솔리드 드래곤입니다. 이름과 일러스트에서 볼 수 있듯이 듀얼 디스크와 푸른 눈이 합쳐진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날개가 투명해서 그런지 잠자리 같기도 하고 효과를 보시면은 이 카드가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 상대 필드의 앞면 표시 몬스터 한 장의 효과를 무효로 하고 상대가 마함 몬스터 효과를 발동할 때 이 카드를 덱으로 돌리고 덱에서 푸른 눈의 백룡을 소환시키는 건데요. 효과도 무효화해주고 덱에서 백룡까지 소환시켜주는데 뭐가 문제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카드가 버림받은 이유는 어떤 카드의 그림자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바로 이 하얀 용룡 때문입니다. 물론 하얀 용룡은 푸른 눈 카드로도 취급이 되고 폐묘지에선 일반 몬스터로도 취급된다는 점이 달랐지만 크게 두 가지 효과에서 솔리드 드래곤과 비교당했는데요. 바로 소환 시 상대 필드 마함 한 장을 제외한다는 점과 상대 필드에 몬스터가 있을 때 이 카드를 릴리즈하고 패에서 백룡을 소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두 카드의 비슷하면서도 큰 차이를 이끌어내는 효과들을 보시면은 당연히 하얀 용룡이 승자라고 봐야겠죠. 물론 솔리드 드래곤은 몬스터 효과를 무효화하고 하얀 용룡은 마함 효과를 무효로 하기 때문에 첫 번째 효과에서는 각자의 차별성을 두고 있다고 치지만 두 번째 효과에서는 누가 봐도 하얀 용룡이 이겼다고 봐야겠죠. 백룡 덱은 기본적으로 덱에서 묘지로 보내든 패로 서치해오든 간에 최대한 빨리 덱에서 뽑아내는 전략을 이용하는데 이 카드를 이용할 시간이 됐으면 아마 덱에는 이미 푸른 눈의 백룡은 없을 확률이 대부분이며 설령 상대 효과 발동에 따라서 푸른 눈의 백룡을 소환한다고 해도 일반 몬스터 취급도 안되기 때문에 백룡 덱의 소생을 책임지는 하늘빛 눈의 응용, 응용의 겐포와 같은 카드로 써먹을 수도 없었고 몬스터 효과를 무효로 할 거면 차라리 푸른 눈의 아백룡으로 터트리는 편이 훨씬 나았죠. 하얀 용룡이 훨씬 이전에 발매되었다는 거를 감안하면은 카오스 드래곤도 그렇고 왜 이렇게 너프된 효과로 추후에 발매를 해주는 건지 참 아쉬운 카드라고 생각을 하네요. 네 번째는 파란 눈의 경림입니다. 카오스 드래곤, 솔리드 드래곤과 함께 레전드 듀얼리스트 팩 쓰리에 수록된 카드인데요. 대체 이 팩은 뭐하는 팩이었는지 이름 따라 화가 많이 나신 푸른 눈 세 마리가 난동 부리고 있는 일러스트를 하고 있는 이 카드의 효과는 발동턴 푸른 눈의 백룡밖에 소환할 수 없게 되고 이 카드를 포함한 자신의 패, 필드, 묘지를 전부 제외하고 덱에서 푸른 눈의 백룡 세 장까지 소환시키는 건데요. 백룡 세 마리를 소환시킬 수 있는 효과 자체는 상당히 강력하지만 발동 조건이 너무나 험난하죠. 패, 필드, 묘지를 전부 제외시켜서 덱에서 백룡을 소환해내는 게 최후의 일격 느낌으로 이 카드가 출시된 것 같은데 백룡 덱에서 백룡은 얼른 덱에서 뽑아내고 아백룡과 함께 필드를 장악해내야 하는데 과연 이 카드를 쓸 때쯤이면 덱에 백룡이 얼마나 남아있을지도 의문이며 이 카드를 쓴다고 한들 패와 묘지는 싹 다 제외되고 결국 필드 위에 남는 거는 백룡 바나나 몬스터일 뿐인데 상대방의 견제에 견딜 수 있을지도 상당히 의문이죠. 결국 이 카드 하나만 믿고 쓰기에는 너무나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백룡 테마에서는 알아서 멀어지게 되었고 또 하나 동네 초딩 듀얼에 국룰을 실현해주는 카드가 되었죠. 초딩 때 동네에서 듀얼 좀 해보셨던 분들은 꼭 어디 가면은 이미 발동된 마함 카드를 사이클론으로 터트리면 효과 발동이 안된다라고 외치는 싸무새들을 보셨을 텐데요. 이 카드는 이 카드를 포함해서 필드 위에 있는 모든 카드를 제외시켜야 발동이 가능했기 때문에 사이클론으로 효과 발동 전에 터트려버리면은 조건 성립이 안돼서 효과 발동이 안되었죠. 결국 백룡 덱의 운영 방식에 부합되지 않고 리스크도 너무 크고 초딩들한테만 로망을 안겨다준 이 카드, 왜 일러스트의 백룡들이 화났는지 알 것 같네요. 이제 대망의 마지막 대망한 카드가 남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카드를 예상하시나요? 마지막은 푸른 눈의 백룡입니다. 푸른 눈의 백룡에서 팔이 없어진 버전으로 일러스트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 뽑힌 카드라서 더 안타까운 이 카드는 필드 위에 궁극의 푸른 눈의 백룡을 제물로 해야만 소환이 가능하며 공격력은 묘지의 드래곤족 몬스터 하나당 삼백이 오르며 대상 지정 효과의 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푸른 눈의 백룡이 아니라 궁극의 푸른 눈의 백룡을 제물로 해야만 하며 궁극의 푸른 눈의 백룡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백룡 세 장을 융합해야 소환되는 공격력 사천오백의 몬스터인데 정상적인 융합 경로로 궁극의 푸른 눈을 제물로 이 카드를 소환하면은 공격력이 사천이백이 되기 때문에 attacker 면에서 이미 궁극의 푸른 눈에 비해 스펙이 떨어졌으며 효과 내성도 대상 지정에 대한 효과였기 때문에 출시 당시에도 널리 쓰이던 라이트닝 보텍스나 하노이의 숭고한 힘 같은 카드들에 대해서는 답이 안 나오는 카드였죠. 기껏 궁극의 푸른 눈을 소환했으면 차라리 공격력으로 밀고 나가는 게 낫지 굳이 융합까지 써가면서 소환한 궁극의 푸른 눈을 제물로 하면서까지 무리해서 이 카드를 쓸 이유가 없어지면서 출시부터 이 카드는 백룡과는 많이 멀어졌죠. 푸른 눈의 백룡은 극장판 빛의 피라미드에서 등장하는데요. 효과는 옵시즈와 비슷하게 궁극의 푸른 눈을 제물로 해야만 소환이 가능했으며 효과 내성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 더해서 이 카드를 제물로 필드 위의 카드 한 장을 파괴할 수가 있었죠. 물론 카이바는 이 좋은 효과를 굳이 자기가 발동한 자기 필드 위에 빛의 피라미드에 써먹었지만 옵시즈에 이 파괴 효과를 넣어만 줬어도 그래도 안 샀을 것 같네요. 또한 한국 유저분들에게 이 카드가 더욱 멀게 느껴질 수밖에 없던 점이 있는데요. 이천오 년에 영화 특전으로 푸른 눈의 백룡이 나왔지만 정작 궁극의 푸른 눈의 백룡은 그보다 삼 년 뒤인 이천팔 년 프리미엄 팩 볼륨 원에서 등장했기 때문에 삼 년이면 강산도 변하는데 그때까지 이 카드를 기다릴 사람은 거의 없다고 봐야겠죠. 나름 푸른 눈 계열에서는 궁극 진화형이라고 내준 것 같지만 보면 볼수록 참 아쉬운 카드이네요. 오늘의 마무리 한마디. 이때 찢어야 할 거는 푸른 눈의 백룡이 아니었다. 오늘 순위 시리즈는 여기까지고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